자, 봅시다. 마지막이고 이게 지수 부등식이라고 할 거고요. 자, 방정식을 했으니까 부등식은 이해가 쉬우실 텐데 이제 주의하셔야 되는 게 부등식은 틀릴 건덕지가 좀 많습니다. 부등호 방향이라거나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치환했을 때 t는 영보다 크다라는 걸 안 걸어버리면은 또 틀릴 수 있고 좀 정신 차리고 푸셔야 돼요. 자, 일단 아까랑 똑같이 지수에 미지수가 있으면은 지수 부등식이라고 부르는 건데, 자, 이거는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죠. 어떤 임의의 실수를 내가 갖다 집어넣어도 a의 x제곱꼴은 영보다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a가 일보다 크다면, 일보다 크면 우리가 지수함수에서 증가함수가 나와서 감소함수가 나왔어? 증가함수가 나왔죠. 그러면 엑스 원과 엑스 투를 비교했을 때 얘가 작다면 당연히 증가함수 밑을 가진 얘네는 부등호 방향이 지수와 그대로 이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영에서 일 사이에 밑을 가졌으면 이거 무슨 함수가 나왔었지? 감소함수가 나왔었죠. 그럼 엑스 원과 엑스 투를 비교했을 때 만약에 이게 더 컸다면 오히려 에이엑스 원 제곱과 에이엑스 투 제곱에서는 이 부등호와 반대로 가야 맞다는 거죠. 더 작아지니까요. 그 얘기고요. 그래서 이거 풀어봅시다. 자, 사의 x제곱이랑 사의 이제곱을 비교하면 이렇대요. 자, 여기서 밑이 지금 증가하는 애야, 감소하는 애야? 그치, 증가하기 때문에 x의 범위를 푸는 게 부등식을 푸는 거죠. 그럼 지수끼리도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x가 이보다 커야 한다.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일 x제곱이랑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의 세제곱을 비교했는데 이렇대요. 자, 이렇게 된다는 거는 지수의 범위를 보자면 얘는 감소에 증가해? 감소하니까 지수끼리 비교할 때는 부등호 방향 반대로 돌려서 x가 삼보다 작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것도 이제 유형에 따라서 이제 푸는 법이 다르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일 번은 밑이 일보다 크면은 얘를 비교하실 때 지수도 부등호 방향 그대로 그냥 비교하시면 된다는 거고, 영과 일 사이면은 지수에서는 부등호 방향을 바꿔서 풀라는 겁니다. 자, 에이엑스제곱이 반복될 때는 방정식이랑 마찬가지로 에이엑스제곱은 t다라고 치환해서 풀 거예요. 근데 여기도 적혀 있죠. 이때 t가 영보다 어떤 것에 주의하라고? 자, 크다는 것에 주의하라고 했어요. 범위를 쓰는 거기 때문에 저런 걸 간과하면은 답이 틀려지거든요. 자, 그 다음에 밑에도 미지수가 있을 때, 그러니까 지수에도 미지수, 밑에도 미지수인 겁니다. 그때는 상황을 나눠서 풀어, 푸셔야 돼요. 왜냐하면 밑이 이때, 왜냐하면 밑이 지금 미지수가 있다는 거는 밑이 결정 안 됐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밑이 영과 일 사이에서는 지수를 풀 때 그 지수꼴에서랑, 예를 들어서 아, 이건 그냥 나중에 문제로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상황을 나눠서 풀어야 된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일단 뒤에 가볼게요. 자, 백사 번. 자, 삼 엑스 제곱은 구보다 작다 해서 부등식을 푸세요. 밑을 같게 할 수 있죠. 얘는 삼에 뭐가 되는 거야? 제곱이 되고 얘는 증가하는 밑이기 때문에 x와 이의 범위도 얘랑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자, 이건 이로 한번 맞춰볼까요? 자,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귀찮으니까 팔을 이분의 일로 맞출게요. 자, 이분의 일이 몇 제곱이라 할 수 있지? 마이너스, 그치, 삼 제곱이라 쓸 수 있겠다, 그쵸? 근데 얘는 증가하는 애야, 감소하는 애야? 감소하니까 x랑 마이너스 삼을 비교할 때는 부등호 방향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얘는 삼분의 오 증가해, 감소해? 증가하니까 그대로 x가 육보다 크거나 같다 하시면 되고, 백이십오는 오의 세제곱이죠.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팔십일은 삼분의 일의 몇 제곱이야? 네 제곱이죠. 근데 얘 감소하는 밑이니까 반대로 뒤집어서 사보다 크거나 같다. 자, 얘는 이의 몇 제곱인가요? 마이너스 육 제곱이죠. 이는 증가하는 애니까 x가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쓰시면 돼요. 자, 다음 부등식을 푸세요. 이의 삼 엑스 제곱은 이의 사 플러스 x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자, 삼 엑스가 사 더하기 x보다 작거나 같다랑 똑같은 얘기죠. 그럼 넘어가서 이 엑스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즉 x가 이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오분의 일이래. 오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은 부등호 방향 어떻게 해서? 반대로 뒤집어서 하셔야 됩니다. 자, 일로 넘어올게요. x. 얘 넘어갈게요. 몇인 거야? 이보다 클 때. 자, 얘는 이의 이 엑스 제곱, 얘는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이에요. 이 엑스가 x 플러스 일보다 어떠면 돼? 똑같이 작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일보다 작으면 되고요. 자, 얘는 이거 영, 일로 안 쓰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버릴게요. 그럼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랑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야 돼? 반대로, 그치, 뒤집어서 x에 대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백육 번. 자, 다음 부등식을 푸세요. 몇 번 똑같은 짓을 시키는 거야 도대체? 이의 몇 제곱이야? 네 제곱이죠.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사보다 어떻다? 작다. 그래서 x가 몇보다 어떻다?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푸시면 되고요. 얘는 삼의 제곱이겠죠. 그래서 밑이 지금 일보다 크니까 지수끼리 그대로 비교하자. 그래서 삼 엑스가 삼보다 작거나 같아서 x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밑에 너무 쉬우니까 너희가 알아서 하세요.
자, 부등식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의 이엑스, 이의 엑스제곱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 자, 이거는 우리가 부등식 말고 방정식에서도 했었죠? 요게 반복되는 꼴입니다. 이거 이 엑스제곱 뭐 해서 푼다고? 치환해서 풀 거고요. t는 영보다 커야 되고요. 그럼 부등식이 뭐가 되냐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 요렇게 풀릴 거 아니야. 자, 그럼 여기서 내가 부등식 풀어주면은 t는 몇부터? 일부터 몇까지? 이까지인데 영보다 큰 범위 안에 다 들어오는 범위죠. 그럼 그대로 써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럼 t 대신에 다시 이의 엑스제곱 쓸게요. 이 엑스제곱 쓰고 일이랑 이는 그대로 쓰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x의 범위를 뭐라고 해야 되냐? 자, 이거를 이의 몇 제곱인지 생각해보자. 얘는 이의 몇 제곱이라 할 수 있어? 영 제곱. 그쵸? 얘는 이의 몇 제곱? 일 제곱이지. 그리고 밑이 지금 일보다 큰 값이기 때문에 지수 비교할 때는 영에서 일 사이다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해볼게. 자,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십일이 삼십이분의 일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보다 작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십일. 자, 삼십이분의 일은 이의 몇 제곱이죠? 마이너스 오 제곱. 그쵸? 그럼 이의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오가 됐을 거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십일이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오보다 작아야 되는 겁니다. 부등식 풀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영 점 이, 영 점 이는 분수로 고쳐볼까요? 분수로 고치면 몇 분의 몇인 거야? 옳지. 오분의 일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제곱. 자, 이십오분의 일은 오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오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이렇게 풀 수 있겠다. 그쵸? 자, 그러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이 엑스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예요. 밑이 지금 감소하는 애니까. 자, 얘도 해볼까? 자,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얘는 삼의 세제곱이네. 그래서 삼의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됐을 거고, 이게 더 크대요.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를 비교할 때 그대로 하면 되는 거다. 그쵸? 요 이 차 부등식 한번 풀어볼까요? 삼 엑스 제곱 넘어가면 몇 x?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영보다 크다고 이거 할 수 있죠. 푸시면 됩니다. 자, 이십 번. 야, 이 곱하기 사의 엑스제곱, 오 곱하기 이의 엑스제곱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풀어주세요. 자, 이 곱하기 이의 엑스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이의 엑스제곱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쓸게요. 자, 이때 이 엑스제곱을 t로 치환할 거고 t는 영보다 어떻다? 옳지. 그럼 이 티제곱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이, 일, 일, 이 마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여기서 범위 어떻게 쓰지? t가 요거 범위 어떻게 쓰죠? 이분의 일보다 어떻거나? 작거나 같고 또는 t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근데 얘가 이분의 일보다 쭉 작을 수는 없습니다. 영보다 어때 되는 건 거야? 그치. 실제로는 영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요. 그 다음에 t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나는 x 범위를 찾아줘야 되는 거니까 자, 끝까지 푸는 거예요. 이분의 일 그리고 이엑스 제곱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자, x 풀어볼게요. 이거는 당연한 거라서 범위가 나오지도 않아요. 이엑스 제곱은 당연히 영보다 클 수밖에 없죠. 어떤 실수를 넣는다 하더라도. 자, 요쪽만 보면 됩니다. 얘는 이의 몇 제곱이야? 그치. 얘는 그냥 모든 실수에서 다 성립하는 거니까 얘만 써주면 되고요. 그럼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거나? 그렇지. 얘는 이의 일 제곱이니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써주시면 답 나온 거예요. 자, 이십일 번. 이제 요거 잘 보세요. 이게 아까 내가 세 번째에서 문제가 없어서 설명을 간략했던 건데 상황을 나누는 문제입니다. 자, 부등식이 x의 삼 엑스 플러스 일 제곱, x의 x 플러스 오 제곱이 뭐 저렇게 대소 비교가 돼 있는데 요걸 풀어래요. 근데 앞에 거는 그래도 밑이 나와 있었으니까 그냥 뭐 지수끼리 비교하면 됐는데 얘는 밑이 뭔지도 모르죠. 자, 근데 여기 지수 부등식이란 말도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상황. 밑이 x지? x가 영에서 일 사이일 때 먼저 보는 거예요. 영보다 크다 했네요. 자, 두 번째 상황. 우리가 지수함수 생각을 하면은 두 번째 상황은 그냥 일보다 어떨 때도 봐야 돼? 클 때 봐야 되는데 이러면 x가 몇일 때는 빠져버려? 근데 x가 일이 아닐 이유는 또 없단 말이에요. 지수부등식이 아니고 얘가 x가 일이 아니라고 조건 안 걸어놨으니까 이건 따로 빼서 봐야 되는 겁니다. 요까지 괜찮죠? 일 번과 이 번은 지수부등식으로 풀면 되고 이건 그냥 갖다 집어넣어서 성립하는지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요때 해볼게. 자, 그러면은 x의 삼 엑스 플러스 일 제곱, x의 x 플러스 오 제곱인데 이게 지금 감소하는 밑을 가졌고 밑은 어쨌든 통일이 돼 있으니까 이 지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 어떻게 해야 돼? 반대로 뒤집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엑스가 사보다 작다. 즉 x가 이보다 어떻다? 그치, 이렇게 되는데 나는 지금 이 조건 안에서 얘를 풀어낸 거죠. 그래서 얘랑 얘를 반드시 연립해야 이 상황에 대한 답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영에서 일 사이.
이거랑 이보다 작다 연립하면은 그냥 영에서 일 사이만 답이 되는 건 거예요. 괜찮죠? 여기까지. 자, x가 일보다 클 때, x가 일보다 클 때는 자, 삼 엑스 플러스 일이 x의 x 플러스 오제곱보다 크다 했는데 얘를 풀어내면 증가함수니까 부등호 방향 지수끼리 비교할 때도 어떻게 하면 돼? 그대로 가져가면 되죠. 그래서 이엑스가 사보다 크다. 즉 x가 이보다 어떻다? 크다가 됩니다. 그럼 이번에도 조건이랑 연립하셔야 돼요. 자, 일보다 크다랑 이보다 크다네. 연립하면 어디 되는 거지? 그치, 이보다 큰 게 답이 되는 거고 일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자, 일 넣어주면은 여기 일 넣어주면 일의 네 제곱, 여기는 일 넣어주면 일의 육 제곱. 얘가 얘보다 크대요. 이 맞아 아니야? 성립을 안 하죠. 그러면은 x는 일은 해가 될 수 없는 건 거예요. 괜찮나요? 만약 성립을 했으면은 일도 포함시켜 주시면 됩니다. 여기 등호 붙이면 되겠죠. 괜찮나요? 그럼 답은 이렇거나 아니면 이보다 크다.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 상황 나눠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십이 번. 자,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이 삼 루트 삼보다는 작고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일 제곱은 삼 루트 삼보다 크다. x가 여기 있으니까 뭐 이렇게 찢어서 풀어도 되고 아싸리 여기서 삼에 삼으로 밑을 맞춰줘도 되고요. 자기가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x 마이너스 일 제곱. 삼 루트 삼은 삼의 몇 제곱이지? 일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제곱 되니까 이분의 삼 제곱, 그쵸? 그럼 밑이 일단 통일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x가 이분의 삼보다 작다. 즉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면 되는 거고, 자, 얘도 똑같이 삼의 이분의 삼 제곱. 그럼 얘는 삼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제곱 쓸 수 있겠다. 그쵸? 자, 그럼 얘네 두 개 비교하면은 여전히 밑은 삼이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자, x 넘어갈게요. 일 빼기 이분의 삼 몇이지? 그쵸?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하는 거니까 어? 아, 뭐 틀렸다는 줄 알았어. 그럼 여기서 뭐 틀렸나? 뭐 또 틀렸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이십삼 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가 나왔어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 얘가 성립하도록 해라. 그러니까 이게 맨날 성립하도록 해달라는 거 아니야. 이거 이 차 부등식에서 엄청 많이 나오는 문제죠. 자, 하는 k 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잘 보세요. 일단은 부등식의 형태는 이의 x제곱이 반복되는 형태야. 마이너스, 자, 여기 삼 있고요. 여기 이의 제곱까지 내려줍시다. 그럼 몇이 되는 거야, 계수가? 십이 어, 옳지. 뭔지 알겠죠? 삼 곱하기 사 한 거예요. 그럼 이 엑스 제곱만 남았을 거고 플러스 이 케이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요까지 괜찮을까요? 자, 이제 잘 들어야 돼. 자, 우리는 이의 엑스제곱을 치환합니다. 근데 범위가 있어. t는 영보다 어때야 돼? 자, 그럼 일단 요게 이 차 부등식으로 바뀌긴 해요. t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이 케이가 영보다 크다가 되는 건데, 자, 이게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t가 영보다 클 때 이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된다라는 문제란 말이에요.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이게 이 차식이니까 자, 이 꼭지점 먼저 한번 찾아봅시다. 티 마이너스 육의 완전제곱. 그럼 이 케이에 마이너스 몇이 되는 거야? <coughs> 그쵸? 그럼 요 좌표가 몇 컴마? 육 컴마 이 케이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는 거지. 근데 이 t가 모든 실수에서 정의되는 게 아니라 영보다 어떤 데서만? 큰 데서만. 그럼 여기가 x는 영이었다고 한번 쳐볼게요. 얘보다 전에는 어차피 안 나올 거고 이 그래프만 살아남는 거예요. 요까지 괜찮을까요? 요 애가 어느 축보다 항상 커야 되는 건 거야? x축보다 항상 위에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그럼 요 그래프에서 최소, 최소값을 찾아주면 되죠. 최소값 언제인 거야? 그치. 꼭지점이 지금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 케이 마이너스 삼십육이 최소값이고 이것만 영보다 어쩌면 돼? 크면은 어느 값을 넣더라도 항상 영보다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럼 k는 뭐보다 크다? 십팔보다 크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괜찮겠죠? 자, 그 다음 이십사 번. 전자파가 특수 소재로 제작한 필름 한 장을 통과하면 그 세기가 칠십오 퍼센트씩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너희 전자파 스티커 알아?
네.
너희 때도 있었어? 그 약간 조금 사기라던데?
딱 봐도.
아, 딱 봐도. 그 막 진짜 휴대폰에 붙이고 뭐 무슨 거북이 모양, 거북이 모양 진짜 많았는데. 몰라. 일단 전자파가, 이거 사기라는 거죠, 지금 이 문제도. 전자파가 특수 소재로 제작한 필름 한 장을 통과하며 그 세기가 칠십오 퍼센트씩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 전자파가 이렇게 어떤 필름, 이제 광고라고 생각합시다. 뭐 그리고 그런 게 있긴 하겠죠. 어쨌든 통과했어. 그럼 전자파가 예를 들어서 처음 세기가 A였다고 칩시다. 그럼 이 필름을 통과하면은 이게 어떻게 돼가지고 이렇게 줄어드는 건 거야. 그럼 칠십오 퍼센트가 감소했으니까 진짜 많이 감소하네? <laughs> 그러면 얼마가 남는다는 얘기야?
그치. 여기에서 칠십오 퍼센트나 감소되는 거예요. 칠십오 퍼센트 진짜 들고 가는 거 아니야. 내가 가지고 온 이십오 퍼센트밖에 없는 거죠. 그거를 비율로 따지면 몇 분의 몇이라 할 수 있어? 사분의 일만 겨우 살아남는 거예요. 오, 그래서 하나 더 통과시켜봤어요. 그럼 방금 전에 또 이십오 퍼센트만 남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원래 세기의 사분의 일의 사분의 일이 돼서 사분의 일의 제곱이 될 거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전자파의 세기를 처음에 천이십사분의 일 이하로 줄이기 위해 필요한 필름은 최소 몇 장인가? 자, 그럼 내가 이거를 한 X장 했다고 칩시다. 자, X장을 통과시킨 거예요. 이런 식으로 두두두두두. 그럼 한 장 통과하면 사분의 일 곱해지고 두 장 통과하면 사분의 일 제곱 곱해지니까 X장 통과하면은 사분의 일이 몇 제곱 곱해졌겠어? X제곱 곱해졌겠죠. 이게 처음 세기의 천이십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게 언제냐 이런 얘기 아니야. 괜찮을까요? 그러면은 A는 어차피 같은 값이니까 날리고요. 사분의 일, 이분의 일의 몇 제곱? 이엑스제곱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의 몇 제곱 되는 거야? 그치, 십 제곱 되는 거지. 사분의 일로 맞춰도 상관없고요. 자, 그럼 이엑스랑 십은 부등호방이 어떻게 돼야 돼? 반대로 뒤집혀야 되죠. 이분의 일이 밑이니까. 그럼 x가 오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아. 다섯 장 이하 이상만 이제 통과하면은 천이십사분의 일 이하로 준다는 겁니다. 쉽죠? 자, 끕시다.